오늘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후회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속성 중 하나는 후회가 없으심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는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사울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도 후회하셨습니다. 십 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십일 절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하나님은 왜 사울에 대하여 후회하셨을까요? 돌이키지 않아서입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아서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행하지 않아서입니다. 십일 절 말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선지자 사무엘도 사울로 인하여 부르짖은 후 사울에게 갑니다. 십일 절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십이 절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라. 하지만 사울은 그 틈에 자기 기념비를 세웁니다. 십이 절 말씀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행했다 합니다. 십삼 절 사울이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울은 하나님께 제사하려 소와 양을 남겼다 합니다. 십오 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울에게 전합니다. 사울을 왕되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셨다 합니다. 십칠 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왕은 순종보다 탈취에 급하여 악을 행했다 합니다. 십구 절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에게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신 일을 행하였나이까. 하나님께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합니다. 이십이 절 여호와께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말씀을 거역하고 고집하는 것은 점치고 우상 숭배의 일과 같다 합니다. 이십삼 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사울이 하나님을 버려 하나님도 사울을 버리셨다 합니다. 이십삼 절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인격의 하나님입니다. 우리 믿음의 삶에 따라 반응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말씀의 자리에 서서 순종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